예, 부산 동광치과기공소에서 오늘 듀오브릿지 한 케이스하고 어, 지르코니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듀오브릿지. 자, 보시면은 상당히 많이 기울었다, 그죠? 예, 치아가 보면은 두 개가 빠진 것 같아요. 두 개가 빠졌는데 이게 많이 기울고 이것도 기울고 해서 음, 두 개짜리인데 음, 두 개 넣기는 좀 무리가 있고 해서 한 개를 넣어 가지고 듀오 브릿지를 제작한 케이스입니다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링갈부가 들어갑니다. 들어가고 버칼부가 들어가서 하나 빠진 걸로 처리를 했던 겁니다. 여기가 소구치고 여기 소구치 하나 빠졌고 대구치가 하나 빠진 것 같은데 소구치는 안 하고 대구치로만 해서 네 개짜리에 세 개만 제작했던 케이스네요. 자, 그렇습니다. 자, 요거는 저희들 뭐 듀오브릿지 중에서 평범한 케이스, 이런 케이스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보니까 윙도 없고 아무것도 없네요. 이게 요즘 음, 많이 하는 지르코니아입니다. 지르코니아. 이쁘죠? 예, 지르코니아 이쁩니다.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, 문제라 할 것까지는 없지만은 좀 단점이 있죠. 크나큰 단점이. 요거를 빼면은 치아가 삭제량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. 참 아쉽죠? 삭제량이 없고 이런 이쁜 모양으로 나오면은 참 좋을 건데, 그죠? 그래서 저희들도 이런 작업을 하면서 어쨌든 이렇게 이쁘게 나오고 하면서 삭제량이 작은 거는 할 수가 없나, 참 아쉬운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듀오브릿지 영상에 한번 담아 봤습니다. 자, 괜찮죠, 그죠? 삭제량이 많다는 아쉬움. 이 정도 되면은 신경치료도 다 두 개 다 들어가야 되지 싶습니다. 갔을 겁니다, 아마. 예. 자, 지르코니아 참 이쁜데 아쉽다는 마지막 멘트를 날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